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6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무척 덥습니다. 시원한 카페에서 커피를 할 수 있다는 이 즐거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에스프레소의 분쇄도와 시간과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좀 굵은 분쇄도 에스프레소용이라고 하지만 13초가 나왔습니다. 네, 이쪽은 좀 더 가늘게 분쇄한, 네, 여기는 19초가 나왔습니다. 6.3초. 네, 그리고 분쇄도는 너무 가늘게 했더니 굉장히 분쇄 양도 작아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늘렸습니다. 7.0초로 했고요. 28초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분쇄를 가늘게 하면 시간은 짧아진다. 그러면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네, 시간은 늘리는 것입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뭘로 해드릴까요? 제이스그라인더 6.9초로 세팅을 했고요. 네, 분쇄를 했더니 딱 23초가 나옵니다. 네. 네. 8.7 정도의 세팅이 되어 있고요. 숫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정도 간격 유격을 맞췄습니다. 오늘 커피 어떻게 맛이 다른가요? 다른 때와 다르게?
저는 항상 브라질만 먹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브라질의 이 향하고 음미, 뒤에 남는 향이 좀 딴 때보다 다르게 훨씬 풍부하고 길게 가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 부자 되세요. 네. 네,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빙빙 돌려서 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려 나옵니다. 네, 버입니다. 버, 블랙 버. 네, 파쇄되는 부분과 그리고 또 분쇄하는 부분 두 개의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육각렌즈로 해서 분리를 할 수 있습니다. 미리수는 65mm flat bur입니다. 안쪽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챔버가 없습니다. 모든 빈들을 한꺼번에 다 긁어낼 수 있도록 저 위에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바로 토출구를 통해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네, 잔존량이 없습니다.
보이죠? 네. 버튼의 초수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이얼을 돌리면 1컵, 또 이쪽으로 돌리면 2컵, 이쪽으로 돌리면 프리 버튼입니다. 이쪽은 온도 조절하는 버튼, 온도 조절 버튼입니다. 그래서 놓고 꾹 눌러줍니다. 깜빡깜빡하죠? 깜빡깜빡하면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초수가 작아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초수가 늘어납니다. 6.9초로 맞춰놨기 때문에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시면 빠져나가게 되겠습니다. 뒷면인데 뒷면에서는 바람을 일으켜서 모터가 바람을 일으켜서 챔버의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에스프레소 분쇄도 조절하는 방법, 시간 조절하는 방법, 그리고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